네, 여러분은 디지털 native라고 부릅니다. 태어날 때부터 디지털 기기나 디지털 환경이 너무나도 익숙해져 있는 사람들이죠. 자, 선생님 같은 사람들이나 여러분들 부모님, 아빠나 엄마들은 태어날 때에 어, 스마트폰이 없었어요. 그쵸? 컴퓨터도 없었어요. 예. 그런데 우리가 자라면서 생긴 것이 바로 컴퓨터고 스마트폰이고 컴퓨터, 인터넷 이런 것들이죠. 예, 이런 것들은 우리 어른들한테는 엄청난 새로운 기술이에요. High technology라고 하죠. 굉장히 높은 신기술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한테 있어서는 어, 이런 디지털 기기가 생소하고 낯설고 어, 또 불편하기도 하는 어, 그런 거죠. 근데 여러분들은 디지털 native, 태어날 때부터 원주민, 그러니까 아, 이 디지털 기기를 가지고 태어난, 그리고 그런 것을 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어, 선생님이 뭐 정확하게 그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누구나 다 어, 대부분의 많은 친구들이 태블릿, 스마트폰 터치하고 클릭하고 뭐 드래그하고 이런 거 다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자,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native인 만큼 잘 써야 돼요. 옆에 지금 애플 아이패드 광고 보입니까? 여기 친구 어떻게 하고 있나요? 아이패드 갖고 너무 잘 놀고 있어요. 그쵸? 만화도 그리고 어, 에스엔에스도 하고 친구랑 어, 대화도 하고 이런 친구들이 디지털 native죠. 여러분들이랑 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기들을, 이런 인터넷 디지털 환경을 잘 사용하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자, 이거 갖고 우리는 또 다른 것들을 많이 하죠. 그게 어떤 걸까요?